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롤을 가져왔는데요. 이런 롤을 혹시 보셨나요? 요거는 500원짜리 롤입니다. 롤. 한국은행에서 이렇게 직접 정품, 농협이나 조흥은행 이런 데서 나온 게 아니고요. 한국은행에서 직접 나온 정품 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정리를 좀 할 일이 생겨가지고 영상도 같이 한번 찍어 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롤이 굉장히 괜찮지요? 요게 롤이 이제 미사용, 그러니까 500원짜리 요거 지금 미사용입니다. 전부 다 한 번도 안 쓰잖아요. 요게 50개 쫙 말려 있는 게 롤입니다. 수집하기에 괜찮죠? 요게 비싼 거는 굉장히 비싸요. 어떤 연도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시겠죠. 그래서 이거 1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이렇게 네 가지 롤이 나옵니다. 이건 2016년도 거고요. 요거는 18년도 거네요. 이렇게 전부 다 미사용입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요거를 왜 갖고 왔냐면, 자랑이면 자랑이고요. <laughs> 자랑이기보다도 포장을 좀 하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코팅 PVC 수축 필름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이렇게 해놓으려고요. 왜 이걸 써놓냐면 그냥 보관하는 것보다도 이게 이렇게 보관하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실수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100% 터집니다. 살짝만 힘을 받으면. 그래서 요 같은 경우 이렇게 PVC 코팅을 해놓으면요, 힘을 좀 받고 좀 보관하는데 용이합니다. 이게 한마디로 옛날에 그 건전지, 지금은 그렇게 안 나오는데 옛날 건전지 왜 이렇게 비닐, 딱딱한 비닐에 쌓여 있잖아요. 그겁니다. 요건 어떻게 수축하냐면 이렇게 넣어놓고 드라이기 있잖아요. 네, 드라이기로 이렇게 드라이기로 뜨거운 열로 하면 추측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코팅이 싹 됐죠. 잘 보이시죠? 이렇게 보관을 해놔야지 나중에 오래 보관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비닐을 하나 더 씌워 놓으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오래 보관하죠. 10년, 20년 오래 보관하면 보관할수록 이건 골동품이 되니까 이렇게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거는 16년도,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전부 다 연도가 확인이 안 되죠.
요 같은 경우는 요 롤지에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죠? 이렇게 초점이 안 맞노. 16이라고 써 있죠. 여기 16년도 롤입니다. 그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몇 년도 롤일까요? 요거는 19년도 롤이에요. 19년도 롤이 굉장히 귀하죠. 이게 왜 귀하면은 은행에서 잔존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롤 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비닐로 하나 싹 싸놓는 것보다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PVC 수축 필름으로 한번 싹 보관해 놓습니다. 그래서 드라이기로 이렇게 해놓으면 수축이 싹 됐죠. 예. 이 19년도 롤이 굉장히 좋아요. 발행량도 적고요. 수집 가치가 높습니다. 요거 2019년도는 발행량이 1000만 주 발행됐죠. 예. 2014년도 그 롤이 이게 같은 1000만 주 발행이었었는데 롤이 한 롤에 보통 한 40만 원, 50만 원 했었어요. 근데 요거는 그 정도까지 안 하는데 앞으로 비전이 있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코팅이 돼 있죠. 아까보다도 다르게. 그래서 이렇게만 놓지 마시고 비닐에 하나 더 넣어 가지고, 예, 말아 가지고, 네, 이렇게 보관하면은 훨씬 더 오래 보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500원짜리 롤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또 자랑을 하게 되었네요. <laughs> 여러분도 이것도 수집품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봐세요. 이렇게 떨어뜨린다고 이게 하다 보면은. 자, 봐봐요. 본의 아니게 이렇게 항상 하다 보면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를 해요. 그러다 보면 이게 약하다 보니까 터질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롤로서 이제 수명이 끝나고 이제 알주화로 미사용으로만 이제 가능한 거예요. 근데 코팅이 되어 있는 거는 어느 정도 힘을 받아도 큰 문제가 없어요.
이거 그 비닐은 인터넷에서 PVC 수축 필름 이렇게 쓰면은 이게 나옵니다. 구하기는 어렵진 않아요. 제가 이거 뭐 팔라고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요렇게 보관을 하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특히 500원짜리는 500원짜리가 이게 약해요. 10원짜리 이런 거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가볍고 이게 종이가 튼튼하기 때문에 터지지 않는데, 이 500원짜리는 무게가 도 나가고 이 동전이 크다 보니까 이 종이 비닐이 종이가 좀 약합니다. 그래서 실수로 아까처럼 하다 보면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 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터져서 그 롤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롤을 잘 보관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그 롤 수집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액면가가 25,000원짜리죠. 이게 500원짜리가 50개니까 5, 5, 25, 25,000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잘 보관해 놓고요. 이렇게 해서 또 비닐로 한번 싹 싸가지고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심심할 때 한번 꺼내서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요. 감상도 해보시면 됩니다. 2016년도. 딱 이렇게. 자, 보세요. 2016년도 코팅이 딱 됐죠? 이렇게. 자, 된 상태에서 마무리 이렇게 딱 됐는데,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제 필요로 하면은 이거 뺏겨갖고 빼면 되고요. 이렇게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